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서 통장 잔고를 확인해 보십시오. 만약 어제와 똑같은 금액이 찍혀 있다면 죄송하지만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최소 백사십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의 현금을 길바닥에 버리고 계신 겁니다. 지금 제 말이 과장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팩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주인이 찾아가지 않아 국고로 환수되거나 카드사 금고에서 썩고 있는 돈이 무려 수조 원이 넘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보고 넘기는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이 까맣게 모르고 있던 숨은 돈을 되찾아드리는 실전 영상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여러분, 평생 가족들 먹여 살리느라 세금 꼬박꼬박 내고 보험료 꼬박꼬박 내셨죠. 그런데 정작 나라에서 너무 많이 냈으니 다시 가져가세요라고 돌려주는 환급금은 몰라서 못 받고 계십니다. 이거 정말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젊은 친구들은 스마트폰으로 일 분 만에 조회해서 꽁돈 챙겨서 맛있는 거 사 먹는데 우리 시니어분들은 복잡하다, 귀찮다, 혹시 사기 아니냐 하면서 시도조차 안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정을 하고 나왔습니다. 복잡한 용어 다 빼고 기계치인 분들도 따라만 하면 백 퍼센트 돈을 찾을 수 있는 대한민국 오 대 숨은 돈 찾기 방법을 완벽하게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찾은 돈으로 이번 명절에 손주들 용돈 두둑하게 주시고 가족들과 한우 파티 한번 하십시오. 자, 잃어버릴 뻔했던 내 돈, 지금 즉시 찾으러 갑니다. 첫 번째로 확인하셔야 할, 그리고 가장 금액이 쏠쏠한 항목은 바로 건강보험 본인 부담상한제 환급금입니다. 용어가 좀 어렵죠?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도 훌륭한 건강보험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보험이 된다고 해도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곳이 생기고 병원비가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 소득은 줄어드는데 임플란트다, 관절 수술이다 해서 목돈 나갈 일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법으로 정해뒀습니다. 당신의 소득 수준에 비해 일 년 동안 쓴 병원비가 너무 많습니다. 개인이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니 그 상한선을 넘는 초과 금액은 나라가 현금으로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대상자분들에게 우편으로 안내문을 보냅니다. 환급금이 발생했으니 계좌 불러주세요라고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우편함 잘 안 보십니다. 보더라도 이것도 무슨 광고지인가 보다, 보이스피싱 아니야? 하고 그냥 찢어서 버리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찾아가지 않아서 소멸 위기에 처한 금액이 수천억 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셨나요? 지금 당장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 더건강보험이라는 앱을 설치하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고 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로그인하시면 전체 메뉴에서 민원 여기요 조회, 환급금 지원금 조회 신청, 거기를 딱 눌러보세요. 처음에 본인 인증 한 번만 거치면 내가 삼 년 전, 이 년 전에 병원비 냈던 것 중에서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이런 단위까지 정확하게 뜹니다. 제 주변 지인 중 한 분도 에이 난 건강해서 병원 별로 안 갔어라고 하시길래 제가 억지로 스마트폰을 뺏어서 조회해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재작년에 백내장 수술하고 도수치료 받느라 냈던 병원비 중 무려 팔십이만 원이 환급금으로 떠 있었습니다. 그분이 그 자리에서 깜짝 놀라시더군요. 여러분, 이건 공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플 때 쓰라고 젊었을 때부터 냈던 보험료고 나라가 약속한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신청하면 빠르면 다음 날, 늦어도 며칠 안에는 여러분 계좌로 현금이 딩동하고 입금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찾을 돈은 바로 카드 포인트입니다. 에이, 포인트 그거 모아봤자 몇백 원 아니야? 그걸로 껌이나 사먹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큰 오산입니다. 예전에는 카드 포인트로 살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었습니다. 카드사 쇼핑몰에서 비싼 물건을 사거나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사용해야 했죠. 그러다 보니 귀찮아서 그냥 두다가 유효기간 지나서 사라지는 포인트가 매년 천억 원이 넘습니다. 카드사들이 매년 낙전 수입으로 챙겨가는 이 돈 너무 아깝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금융당국이 제도를 싹 바꿨습니다. 이제는 카드 포인트를 일 포인트부터, 그러니까 단돈 일 원부터 전부 현금으로 바꿔서 내 계좌로 입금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A카드, B카드, C카드, 카드사마다 일일이 전화하거나 앱을 깔 필요 없이 딱 한 곳에서 대한민국 모든 카드의 포인트를 조회하고 한 방에 현금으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 알려드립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라고 검색해보세요. 이름이 좀 길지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신금융협회에 접속하셔서 통합조회 및 계좌입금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갑 속에 있는 신한, 삼성, 현대, 국민, 롯데 등등 모든 카드사의 포인트가 쫙 뜹니다. 저도 처음에 이걸 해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있는 줄도 몰랐던 포인트들을 다 합치니까 십사만 원이 넘더군요. 십사만 원이면 웬만한 은행 일 년 적금 이자보다 큰 돈입니다. 조회 화면 하단에 보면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고 여러분이 쓰시는 은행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빠르면 신청 즉시 여러분 통장에 현금으로 입금됩니다.
포인트는 더 이상 사이버 머니가 아닙니다. 그냥 현금입니다. 여러분이 카드를 긁을 때마다 차곡차곡 쌓인 여러분의 재산입니다. 이걸 몰라서 카드사에 기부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지금 바로 잠자고 있는 포인트를 현금으로 깨워내십시오. 세 번째는 휴면 예금과 휴면 보험금입니다. 아마 여러분 기억 저편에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만들었다가 잊어버린 통장 하나쯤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학교 다닐 때 만들었던 저축 통장, 사회초년생 때 멋 모르고 만들었던 급여 통장, 만기가 지났는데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까지. 이런 돈들을 휴면 금융자산이라고 합니다. 은행이나 보험사는 고객이 돈을 찾아가지 않으면 일정 기간 보관하다가 서민금융진흥원이라는 곳으로 넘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넘어가더라도 여러분이 청구하면 언제든지 이자까지 쳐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은행마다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어카운트 인포 또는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라는 앱을 다운받으십시오. 이 앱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본인 인증 한 번만 하면 여러분 주민등록번호로 개설된 대한민국 제일금융권, 제이금융권, 저축은행, 증권사의 모든 계좌가 한눈에 보입니다. 심지어 내가 이런 은행에 통장이 있었나 싶은 것들도 나옵니다. 여기서 잔액이 오십만 원 이하인 휴면 계좌는 복잡한 서류 절차 없이 앱에서 즉시 해지 버튼을 누를 수 있고 그 안에 든 잔액을 여러분이 지금 주로 쓰시는 활동 계좌로 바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걸 잔고 이전이라고 하는데요. 해보시면 마치 보물찾기 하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휴면 계좌 중에는 해지 불가 계좌도 있는데 이때는 별도로 은행에 연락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 구독자분 중 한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조회했다가 이십 년 전 가입했던 보험의 배당금 팔십만 원을 찾았다는 연락을 남겨주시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건 꽁돈 생긴 기분이 아니라 과거에 성실했던 내가 현재의 나에게 주는 비상금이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압니까? 잊고 있던 통장에서 수십, 수백만 원이 튀어나올지 말입니다. 오늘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의외로 많은 분이 놓치시는 통신비 미환급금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휴대폰 통신사를 에스케이에서 케이티로, 케이티에서 엘지로 옮기는 경우가 많죠. 혹은 인터넷 회선을 바꾸기도 하고요. 이 과정에서 요금을 이중으로 납부했거나 예전에 냈던 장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경우가 꽤 발생합니다. 통신사에서는 해지한 고객에게 굳이 적극적으로 연락해서 돈 받아가세요라고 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업 입장에서는 굳이 긁어 부스럼 만들 이유가 없으니까요. 이럴 때는 스마트 초이스라는 사이트나 휴대폰 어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통신사들이 함께 만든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통신 미환급금 조회를 누르시고 이름과 주민번호 입력, 통신사 선택하시면 혹시 통신사에 떼인 돈은 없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조회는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가능합니다. 금액이 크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몇천 원에서 몇만 원 수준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 돈 아닙니까? 땅을 파보세요. 백 원이 나오나. 치킨 한 마리 값이라도 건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보람은 충분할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국세환급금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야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알아서 해주지만 퇴직하시고 나서 소일거리로 아르바이트를 하셨거나 프리랜서로 잠깐 자문료를 받으셨거나 혹은 삼 점 삼 퍼센트 세금을 떼고 일당을 받으셨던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하는데 몰라서 혹은 금액이 적어서 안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고를 안 하면 나라에서는 여러분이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이 있어도 모르고 넘어갑니다. 즉, 세금을 더 많이 낸 상태로 굳어버리는 거죠. 이걸 돌려받는 것을 기한 후 환급 신고라고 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 환급금 조회 메뉴를 누르시면 됩니다. 또한 인터넷 검색창에 국세청 환급금 조회를 치시면 국세청 홈택스 납부, 고지, 환급 환급에서 국세환급금 찾기 링크로 바로 들어가시면 국세환급금 찾기에서 나의 국세환급금 조회 납세자 구분, 주민번호나 사업자 등록번호, 성명이나 상호를 입력하시면 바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특히 지난 오 년 동안 잠깐이라도 소득 활동이 있었던 분들은 무조건 조회해 보셔야 합니다. 오 년이 지나면 국고로 귀속되어 영영 못 찾습니다. 나는 버는 게 적어서 세금 낼 것도 없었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소득이 적었기 때문에 미리 떼어갔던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전액 다 돌려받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저도 작년에 재작년 소득 신고 빠진 걸 확인해서 삼십만 원 넘게 돌려받았습니다. 세금은 낼 때는 칼같이 가져가지만 돌려줄 때는 우리가 손을 내밀어야 줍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빨리 해봐야겠다 마음먹으신 분들, 잠깐만요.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아니 경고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환급금에 관심을 갖는다는 걸 귀신같이 알고 있는 놈들이 있습니다. 바로 보이스피싱, 스미싱 사기꾼들입니다. 아마 내일부터 여러분 휴대폰으로 이런 문자가 올 수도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환급금 오십만 원 발생, 신청하세요. 링크 클릭. 혹은 국세청 세금 환급 안내라면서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라고 유도하는 문자들 말입니다.
여러분, 제 말 명심하십시오. 대한민국 정부 건강보험공단, 카드사, 은행은 절대로 문자 메시지로 링크를 보내서 개인정보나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문자에 파란색 영어 주소가 보이면 무조건 의심하고 누르지 마십시오. 그냥 삭제하세요. 환급금 조회는 문자로 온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이 직접 네이버나 다음에 검색해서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시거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공식 앱을 설치해서 하셔야 합니다. 어머니, 환급금 도와드릴게요. 비밀번호 알려주세요라고 전화 오는 것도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내 돈 찾으려다가 사기꾼에게 통장 통째로 갖다 바치는 일이 없도록 이 점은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숨은 돈 찾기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 둘째, 여신금융협회 카드 포인트 현금화. 셋째, 계좌정보통합 관리 서비스로 휴면 예금 찾기. 넷째, 스마트초이스 통신비 미환급금. 다섯째, 국세 환급금 조회. 어떻습니까? 듣기만 해도 배가 부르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듣기만 해서는 내 돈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영상이 끝나자마자 귀찮음이라는 마음의 벽을 깨고 딱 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스마트폰이 어려우시면 이번 설에 오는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 이 영상에 나온 거 아빠, 엄마도 좀 조회해줘라 하고 부탁해보세요. 아마 용돈 벌 기회를 줬다고 좋아할 겁니다. 경제의 촉이 뭡니까? 남들이 못 보는 돈의 흐름을 읽고 내 자산을 단단하게 지키는 감각 아니겠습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따뜻하게 여는 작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조회해보시고 꽁돈 찾으신 분들은 댓글로 나 얼마 찾았다 하고 자랑 좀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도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줍니다. 오늘 찾은 돈으로 가족들과 맛있는 식사 한 끼 하시고 남은 돈은 파킹 통장에 넣어서 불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지만 여러분의 부를 늘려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시니어 세대가 반드시 알아야 할 이천이십육 년 바뀌는 기초연금 제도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파트너, 경제의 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